냄새 봐. 왜?
이 느낌 뭔지 깨달았어. 우리 필리핀 선교 갔을 때 아침 먹으러 가는 기분이야. 베니스 모기. 아, 약한 줄 알았는데 짱 세.
진짜 맛있겠다.
와, 진짜. 그 대사를 해야지.
아, 나 많이 먹어서 배 나왔어. 이렇게 윗배가 부른 거 오랜만이야.
우리 입석이야. 누가 오면 쫓겨나.
우리 그런 거 잘하잖아. 쫓겨나고.
피사 <laughs> 미친 아이 같아.
아직도 배불러 망했다. 피사, 피사.
이런 데가 출구라고? <laughs>
생각보다 더 기울어져 있어서 신기해. 아, 체감상 한 요렇게 기울어져 있는 것 같아.
나 피사.
봐봐. 여기다가 이제 둘이 뽀뽀를 <laughs> 맞춰봐. 그러면.
아니야, 카메라 움직이면 안 되고 언니 <laughs> 이렇게 하고.
나 조금 묘해.
뭐야?
바이바이 피사.
탔다.
미션.
언니가 원하던 2층까지.
이거 훔쳤어?
응.
어디서?
바닥에서.
진짜 주웠어? 어디서 났어?
짜자 파스타, 짜자 파스타.
어쩜 이렇게 빵에 맛이 없을 수가 있지? 김영 맨날 사진 찍을 때.
아, 우리 건 줄 알았어. 어, 개 맛있어.
진짜?
어제보다 맛있어.
진짜? 난 치즈가루 한번 뿌려 먹어보게.
맛있지? 아, 내 치즈가루 뿌려 먹어볼게. 응.
어젠 진짜 완전 알단테.
알단테.
응.
여기 사람들 한정 부르잖아?
응.
부른 값을 반에서 더 반, 어떤 <laughs> 말도 못해.
왜 이렇게 말도 못해?
아, 싸다.
얼만데?
1.24.
음. 향기 진짜 좋아. 귤, 레몬, 오렌지?
얘 이름 뭐지?
귀엽다.
난 별로.
왜? 좋은데? 딱 봐도 장미가 있고, 아, 그래.
이거 아니야.
딱 봐도 장미가 있고 물이잖아.
저 병이야.
아, 저거라고. <laughs> 이거를 이제는 저기에 가서 보여드리려면 유영이가 돈을 내고 구매를 하는 예정입니다.
뭐라고?
바이바이 두오모. 근데 너무 귀엽다.
응.
그렇지. 예.
공짜다.
그니까.
1,000원 맞는데.
믿을 수가 없어. 공짜 초콜릿.
아, 나 뭐 먹지?
안에 가서 보자.
그래.
와, 수박만 먹어봐.
수박만 먹어볼까? 근데 바나나도 있어.
처음 봐.
일단 수박. 근데 진짜 그 수박 맛이지?
응.
그냥 가짜가 아니라 진짜 수박 맛.
어. 기분이 여름이야, 지금.
빠삐빠삐빠삐빠 빠삐빠삐빠삐빠.
지금 명품거리면 나가는 어디서 다 명품밖에 안 팔아서.
하나, 둘, 셋! T1 화이팅!
응, 왜 그렇게 크게 말해? R50.
알베르토가 선택한 최고의 토스카나 음식을 느껴보세요.
물 큰 거 시켰는데 진짜 크다. <laughs>
시원해? 시원해.
와.
응.
응. 느끼해.
근데 나도 물려.
야, 이거. 예영이가 다 먹고 두 동강 낸. 나 계열받음. 1kg 시켰는데 멋대로 1.2kg로 주문받아가지고.
그니까. 피사. 저.
예쁘다. 사파가 조금 그냥 좀 그렇다. 진짜 예쁘다.
이거 진짜 예쁘지?
응.
예뻐, 여기도. 완전 슬리데린 문양 같아. 그 이탈리아어일까?
우와.
우와.
야, 저거 돌아가, 돌아가.
이거?
돌려봐.
아니, 이거 말고도 개 많아.
대박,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맨드레이크다. 내가 이거 먹어볼게.
귀엽게 생겼다.
어? 난 좀 너무 진지한 아이 같은데?
까토니오. 까티노.
니오가 어딨어?
<laughs> 너무 귀여워. 나 이거 살까?
엥? 유니코너.
내가 읽어볼게.
Puoi carica il cono di magia.
그리고 유니콘이 점점 더 목이 길어지고 있어.
귀엽다.
Grazie, piccolo unicorno.
아, 귀엽다. 갖고 싶다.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 야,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제일 어이없는 거.
진짜.
아, 너 차례다.
<laughs> 마, 불. 내가 좋아하는 애 아니거든? 250. <laughs> 아, 갖고 싶다.
야, 열려.
와, 진짜 갖고 싶다.
우와. 예영이는 살 것인가 말 것인가?
진짜 사고 싶다.
웃기다. 이쪽에서 한번 보자. 근데 여기보다 저쪽에서 고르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자, 첫 번째.
피스타치오 맛 도전.
미숫가루 맛?
아, 진짜?
응.
피스타치오가?
여기 진짜 맛있다.
응. 내가 맛집이라고 데려오길 잘했지?
응.
나는 <laughs> 상추 비만이라는 말이 싫어.
상추 미만이 제일 싫어? 왜?
왠지 알아?
왜?
언니가 나보고 넌 하체 비만인가 봐 라고 했을 때 엄마가 하체 비만? 넌 하체뿐만이 아니라 그냥 비만이야. 나 그때 눈물 났나 봐.
아, 싫어. 그냥 비만. 보는 건 공짜니까 밖에서만 보자.
오, 미술관.
아!
오, 뭐지?
지금 7시 반인데 가게들이 다 닫았어.
너무 예쁘다.
그리고 마을버스 진짜 신기하게 생겼어. 좌석 이게 끝이야. 이탈리아. <laughs>
그건 이것도 진짜 좋은데 이런 거. 나 이런 거 넓적한 거 좋아하니까.
아. 그리고 얇아서 맛있을 것 같아. 아, 나는 이거 추천할게. 뭔가,
아, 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까? 저 요리하는데.
너무 누에고치 같아.
아, 그래?
어. 되게 그림 속에 걷고 있는 기분이다. 컬러링 북에 들어온 기분이야.
이거 쉬어 참는 춤 아님?
Little bit. Bye bye, 두오모. 뭔가 감해졌다. 버스 타고 가자. 버스 타고 가자. <laughs> 역겨. 아, 너무 다리가 너무 생생.
바퀴벌레 처음 봤어.
어제 본 걔 아니야? 애인.
계단이 너무 오랜만이야. 한 달 만이야.
불도 꺼진.